말씀은 마가복음 15장 33절로부터 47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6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하더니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백부장에게 알아본 후에 요셉에게 시체를 내주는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 둔 곳을 보더라. 아멘. 거룩하고 복된 이 새벽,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 사랑이 우리 성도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무덤의 그 장사되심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제6시가 되었을 때에 온 땅이 어둠이 덮이며 제9시까지 계속되었습니다. 제6시, 6시는 오늘의 시각으로는 낮 12시이고 그러면 9시는 오후 3시입니다. 제9시가 되었을 때에 예수님은 큰 소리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부르짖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아버지 하나님께 마지막 절규를 하신 것이죠. 이 복음서를 종합해 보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모두 7마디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그리스도의 가상 7월이다라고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오늘 마가복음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는 이 말씀은 네 번째 말씀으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의 절정을 가장 잘 느끼게 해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에서도 이와 같은 동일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그리고 이 부르짖음 후 예수님은 숨을 거두셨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영혼이 떠나시니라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한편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운명하실 때 성소의 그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는 그 사건이 발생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놓였던 죄의 장벽이 사라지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인간이 자유롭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이 열려 있음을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진 것은 하나님과 인간의 그 화해의 주체가 바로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이신 것을 나타내 줍니다. 인생을 살며 고난과 고통을 겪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지 몰라도 사람은 그 누구나 살아가면서 그 인생의 고통과 고난을 겪죠. 태어나면서부터 무덤까지 편안함과 안전함 속에서만 살다 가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큰 산이든 작은 산이든 큰 강이든 작은 강이든 산 너머 산이요 강 건너 강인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이죠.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그 주님으로 인해 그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과 고통으로 인해 절망하고 탄식하고 슬픔과 두려움을 느끼며 절규하지만, 그러나 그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사랑과 은혜로 우리는 빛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결코 낭만이나 환상이 있는 것이 아니죠. 상실과 실패와 갈등과 충돌, 그리고 상처와 눈물 속에 사는 것, 우리의 인생입니다.
이런 인생 가운데서도 그 주님이 우리 삶의 주인 되어 주시어 우리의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시고 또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또 흑암 가운데 있었던 우리를 빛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주님이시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절규할 수밖에 없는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초연하게 그리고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고 이렇게 부르짖으신 것이 아니죠. 마지막까지 그 순간에 피눈물을 쏟으시며 절규를 하셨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말씀에 대한 깊은 묵상 가운데 예수님의 극단의 처절함을 느껴볼 필요가 있고 2000년이라는 그 시간의 거리를 뛰어넘어 어둠 내린 그 공포와 비웃음의 현장에 있는 그 우리의 자신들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가 말씀의 현장 속에서 들어가는 또 하나의 필요한 방법이며 또 지혜이기 때문이죠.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순간 그 아들 예수님을 버리신 것은 아들을 버려 바로 우리들을 얻기 위함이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그 한순간 아들에게서 고개를 돌리신 것은 아들을 외면해 바로 우리를 만나기 위함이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아들의 완전한 희생이 있었기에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십자가의 그 사랑과 십자가의 희생, 십자가의 보혈로 하나님께로부터 용서받은 자들이죠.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과 희생이 있었기에 우리는 하나님께로 받아들여졌으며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존재가 치유되고 회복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희생이 있었기에 우리는 마침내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을 받고 그 하나님의 그 나라의 문턱을 넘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얘기했죠. 이사야서 53장 5절 말씀 보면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우리 함께 이 말씀 읽어보실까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으로 나를 위한 그리스도의 그 희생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와 무관한 삶을 살 수 없다라는 거죠.
말씀과 무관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말씀을 늘 가까이 해야겠죠. 이기적이며 세상적이며 정욕적이며 교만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감사하지 않을 수 없고 겸손하지 않을 수 없고 희생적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실상은, 우리의 삶의 모습은 이기적이고 세상적일 때가 더 많고 교만과 욕심과 정욕에 매여 살 때가 더 많이 있죠. 주님을 믿지만 주님을 따라 살지 않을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주님을 본받아 살아가는 것은 우리 삶의 큰 숙제이며 반드시 실천해야 하는 믿음의 숙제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우리 사람의 진정한 가치와 의미는 무엇이고 영원한 가치와 의미가 무엇이기에 더욱더 우리 삶 가운데 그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앞에 우리 삶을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를 주님 안에서 온전한 그리스도의 삶으로 이끌어 주기 때문입니다. 42절 이하의 말씀은 장사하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죠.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들을 정리해 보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약 6시간 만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는데, 자료에 의하면 십자가 처형을 당한 죄수들은 보통 이틀에서 3일, 때로는 더 오랫동안 살아있으면서 큰 고통을 당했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총독 빌라도는 백부장에게 예수님의 죽음을 확인하라고 명한 것이고, 예수님의 죽음을 확인한 뒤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요청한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내어줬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신 이 예수님은 아리마대 사람 요셉에게 의해 굴 무덤에 장사되신 거죠. 자, 43절 말씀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자, 이 말씀 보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존경받는 공회원이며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죠. 자, 이 사람에 관해서는 이 복음서의 병행 구절에만 나타나므로 상세하게 알 수는 없지만 무엇보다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유대 사회에서 영향력 있는 계층의 사람이었고 경건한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무덤에 장사되신 예수님은 그것으로 모든 것이 끝난 것이 아니죠. 그것은 영원한 시작을 위한 짧은 침묵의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은 시신을 모신 어둡고 냄새나는 절망의 굴이 아니라 부활의 생명을 출산하기 위한 어머니의 자궁 같은 곳이죠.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은 그 어둠의 터널을 지나 부활로 다시 사신 것입니다. 죽음은 모든 것이 끝이 아니죠. 사람들은 이 죽음을 모든 것의 끝으로 여깁니다. 죽음을 모든 상황에 대한 내 인생의 종료라고 얘기를 하죠. 삶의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이유로 우리는 종종 뉴스를 통해 어려운 사람들이 스스로 자신의 그 죽음을 택하는 것을 들을 때가 있죠. 참으로 그런 뉴스를 듣는다라는 것은 얼마나 슬프고 안타까운 일입니다. 근데 죽음은 모든 상황에 대한 끝이 아니죠. 진정한 새로운 시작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삶의 어려운 상황으로 인해 스스로 목숨을 버리는 유혹과 위험에 대해 우리는 철저히 인식하고 있어야 하며 죽을 용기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참으로 사람들이 죽을 용기로 살아간다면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궁극적으로 이 죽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의 시작임을 확고히 안다면 우리는 우리 삶 가운데 또 우리의 믿음 안에서 감사와 순종으로 또 주님 그 한 분만을 바라보며 더 진지한 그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이 바로 우리들에게 있어 그런 날이죠. 그리고 오늘 같은 이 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의 인생을 시작하고 그 시작이 바로 우리 첫 시작인 이 새벽 예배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이 사건은 어느 죽음과는 구별되는 매우 특별한 사건이죠. 이 죽음이 그분에게는 더할 수 없는 처절한 고통이었으나 죽음이 있었으므로 인류가 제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 길이 열렸고, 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분이 지신 이 십자가는 이를 지켜보던 여러 사람들을 변화시켰고, 그 이후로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사람의 인생 가운데 놀라운 변화를 초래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된 사람 중에 바로 여기 모인 또 온라인 예배를 통해 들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시겠죠. 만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가 없었다면 이 세상은 죄악의 어둠으로 캄캄한 상태가 되었을 것이고, 우리의 인생 또한 그 흑암 가운데 절망하며 좌절하며 낙심하며 슬픔과 고통과 분노에 휩싸여 살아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사랑, 그 은혜로 인하여 우리는 은혜로 주님께 감사하며 오늘 하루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라는 이 시간은 세상에서 줄 수 없는 우리에게 가장 귀한 시간이며 축복이며 귀한 선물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내 욕심, 내 이기심, 세상적인 것에 휩쓸려 살아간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십자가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그 십자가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그 주님을 묵상하면서 그 십자가 사건이 나를 살렸고 나를 빛 가운데로 인도하셨음을 고백하며, 또 그 상황 가운데 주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 주신 힘과 능력과 지혜로 세상과 맞서 당당하게 승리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한 주의 고난과 죽으심을 날마다 날마다 감사와 겸손으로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으로 우리가 용서를 받고 나음을 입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약속의 사람 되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억과 묵상 가운데 말씀을 따라 사는 삶, 말씀에 순종하는 사는 삶, 말씀과 함께 유혹과 속임과 죽음의 시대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도의 사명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십자가 앞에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나아갑니다. 십자가가 나를 살리셨고 그 십자가가 나를 위해 지어졌으며 그 십자가의 은혜로 오늘 우리가 살아갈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주님 은혜 가운데 머물며 주님께 기쁨이 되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 우리 성도님들의 간절한 마음으로 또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주의 전에 모였습니다. 오늘도 시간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또 주님의 그 따뜻한 손길 우리 삶을 어루만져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